누구였더라?
아, 상대 갔다, 아나.
누가? 아나 누군데? 반?
아나였더니. 아나, 아나.
반이가 베니가 뭐고?
어? 뭐라는 거지?
반인가 베닌가 전마했던가? 누구?
네, 반.
맞지? 자, 해라.
다리아네.
라인을 하든 뭘 하든.
아, 힐러 우리가 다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?
그래, 해보자. 가자. 전만만 죽이면 되잖아. 우린 이기는 거에 목적을 두지 말고 전만만 죽이면 되지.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네.
음. 젠야타를 해볼까?
어, 저 레킹볼.
진정한 자아의
자리양 레킹볼도 좋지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나도, 나도 믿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, 레킹볼.
몰라요, 저도. 빨리 가서 돌고 있을까요? <laughs> 여기 라인, 라인, 거점 라인.
안 보여요, 너는?
아, 라인 너무 좋고. 맥클이었던 것 같은데? 아, 그냥 디바 할게요. 이 층 돌 게 없다.
누가 자는데?
깨어났어요, 깨어났어요. 방벽 좋았고. 힐러 없나? 이제. 어, 라인, 라인, 여기 라인. 라인 필인데. 아,
힐 받았다. 힐 아니다.
오른쪽에 아나.
힐 밴. 에이. 솔저 뒤통수에 맞았다.
거점 들어가요, 우리. 아나 필! 아, 힐.
힐 밴이다, 너. 힐 밴.
바꿔.
오씨, 석양 어디고, 이거.
안 보이는데, 석양? 어디 있어? 아,
자리한테 썼나 보다. 미친놈 아니야, 저거. <laughs> 죽을 것 같으니까.
네. 괜히 먹어줬나?
내가 다 맞았는데? 고스란히.
힐러 먹을 수 있었는데.
야, 뽕 내, 니한테 계속 주고 있는데 잘해리.
저요. 아, 저한테만 안 줬어. 딜러도 드렸어. 필, 필, 필! 잡았다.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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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.
잔다, 잔다, 에이씨!
제가 잡는데? 뭐지? 튕겨내기 줄까?
아닌데. 잤는데.
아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우리, 저, 저쪽, 저쪽, 인스타니.
거점, 거점. 거점 견제하고.
아이씨.
전바 갈게요. 아이, 뭐야. 맞아, 맞아.
나 이번에 아나 됐다 잘하고 있대, 지금.
거점 들어가. 거점 들어가요. 들어가도 돼.
또 뽕 왔다.
거점에 윈스턴. 거점 안 먹혀.
에이.
아, 이 진짜 맥크리.
또 잔다.
거점, 거점. 들어가, 들어가야 하는데, 아.
와. 못 먹었어? 헐!
네, 못 먹었어요.
헐. 대박! 이런, 아쉽다.
어, 왜 우리 삼탱이야?
아니야. 나 진짜 잘했어.
아하, 이거.
왜 또 삼탱이지? 뭐 달아?
힐 밴.
여기 라인 좀. 아, 자꾸 다골 당한다.
어머!
오른쪽 낙사당한대요. 루시 때문에.
에이. 나 궁 왔다.
어우, 아파. 맥크리 나왔는데, 또.
와. 다 따로 갔네, 우리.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.
아.
에이씨, 뭐가 뒤통수 들어왔노? 솔저, 씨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라인 라인 간다, 그쪽으로.
석양이 지는데.
거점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?
음. 어휴.
이, 일. 라인만. 라인 컷. 아, 왜 라인이 죽었지? 너무 높았나?
와, 저걸 사랑한다.
피 일이었는데, 아. 라인 필! 라인 컷.
잔다. 쳤지, 너. 아이, 나 죽을 뻔했잖아.
받았잖아요.
라인 컷. 아, 아, 윈스턴 컷.
오, 죽을 뻔했다. 아, 나 궁 썼다, 나. 와,
라인 컷. 아, 비트. 잡았어.
와,
거점에 윈스턴. 아, 거점에 루시, 루시. 뭐냐. 아, 겐지, 겐지 필.
오, 오,
두명 컷. 겐지, 겐지. 겐지 어디 갔어? 루시오 거점에?
와, 오.
한 명, 한 명. 맥크리 컷. 들어올 것 같다. 안 들어오네.
내가 그때 뽕 열나 많이 돌았다니까. 노줌 해서.
에, 그렇죠.
힐 밴 계속 먹고 내가 계속 쬐었는데. 노줌 안 한다고 애비가 계속 지랄한다. 어떻게나 궁 잘 돌리고 힐 밴 넣고 하면 되는 거 아니가?
아, 근데 아까 라인 일 인궁 썼을 때 왜 썼지? 하면서.
글쎄. 그러니까 그냥 그냥 그냥.
그렇죠. 입안 너무 뚱뚱하잖아. 호구도 뚱뚱하잖아. 에임이 필요 없어. 살아있네.
다음부터 곱창 안에 양배추 넣지 않는 걸로.
완전
국수 넣지 않는 걸로.
아, 양배추 샀어요.
다 좋은데 구성은 진짜 좋은데 이게 안 됐어.
거점으로 들어갈까, 우리? 거점으로 들어가. 어, 어그로 끌어도 애들 벌써 들어왔네. 아, 수면, 수면 빠졌어. 힐 밴 다 빠졌어. 루시 아까 피는데, 아. 좋아, 루시 잡았고.
야, 들어와. 내, 내 뒤에 겐지.
라인 혼자. 나만 노리네?
야, 겐지. 거점에. 거점에 겐지.
오케이, 확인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뒤에 맥크리 방 안에, 어, 거점, 거점.
우.
너의 뒤에는 내가 있다.
와, 밀었다, 이씨. 와, 미친다. 아.
아, 터졌어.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.
그래, 떨어질게요.
됐어?
도망가, 도망가.
먹었어? 못 먹었어? 빼야 되네.
아, 그냥 빠져요.
애들이 안 빠진대요.
금방 가요. 칠십오. 아나 있었는데? 뒤에, 뒤에 조심. 겐지, 겐지, 거점에.
후, 후, 후.
애들 왔어요.
야, 거점에 뭐 있나 본데?
거점에 겐지, 겐지.
어디 갔노?
없네?
이걸 또 비벼, 씨.
빨봉. 아, 망치, 망치.
아이, 솔저가 씨 뛰어들어가지고.
유인님 채팅 치다 죽어.
<laughs> 아, 아, 죽겠다.
에휴.
나 불탄다. 아나로. 세 번밖에 안 죽었어. 반 어디 갔노? 반 이 시기 마.